그래서 아,
109페이지에 11번부터 보도록 합시다. Avoid냐 아니면 to avoid냐 아니면 avoiding이냐 골라라. 그러면은 avoid는 동사죠. To avoid는 to부정사니까 하기 위해서가 되겠죠. To 콤마가 나오면 하기 위해서가 됩니다. Avoiding이 되면 이제 분사 구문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일단은 주어 동사, 동사가 있는지부터 찾아봅시다. 뒤에 should not drink에다가 동사 표시, should not drink에다가 동사. 동사 이미 있기 때문에 avoid는 X, 그다음 to avoid는 하기 위해서니까 문제를 피하기 위해서, 문제들을 피하기 위해서 exercisers, 운동하는 사람들은 should not drink, 마셔서는 안 됩니다. More than, 더 많이 마셔서는 안 됩니다. 뭐보다? They sweat, 그들이, 우리 sweat라는 동사는 땀 흘리다죠. 땀 흘리는 것보다 더 많이 마셔서는 안 됩니다. 이거는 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avoiding이라는 분사가 들어가면은 문제를 피하는 운동선수들은 이렇게 되기 때문에 해석상 맞지가 않죠. 정답은 to avoid가 들어간다. 다음 12번에 우리 동사를 찾아라. 동사를 제일 먼저 찾아야 되겠지. So에다가 밑줄 동사. 그러면은 so는 지각동사입니다. 뒤에 some attractive young women, 어떤 매력적인 여성들이 목적어가 되고요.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동사 원형 ing가 들어가야 된다. 정답은 looking 또는 look 둘 다 된다. 다음 13번에 pick이냐 picking이냐 to picking이냐 to pick이냐 골라라. 동사 찾아봅시다. 서연아, 동사 있다 없다? 동사 있다. 누구?
그,
Is가 동사다. 그러니까 pick은 X. 주어 역할을 할 수 있는 picking, to pick 둘 다 답이 되겠죠. picking도 동명사 주어, to pick도 to부정사 주어가 된다.
14번에 It's recommended to have. 자, it 동그라미 가주어, to have의 to 동그라미 진주어입니다. It's recommended, 추천된다, 권장된다. 뭐 하는 게 to have의 have 밑줄, have는 사역동사죠. 그러면은 your teeth가 목적어가 되고 examine 뒤에 있는 게 이제 보어 C가 되는데, 자, 우리 치아, 어? 이빨과 examine 조사하다의 관계를 따져보세요. 이빨이 조사하는 애야 아니면은 조사되는 애야? 이빨은 그러니까 이제 조사하다 좀 이상하니까 검진하는 애야 아니면 검진되는 애야? 검진되는 애잖아. 따라서 PP examined가 들어가야 되겠죠. 네 이빨을 검진되는 것은 권장됩니다. 누구한테? By a dentist, 치과 의사한테. Once or twice a year, 1년에 한두 번 정도는 말입니다. 15번에 My grandfather said, 우리 할아버지는 말했습니다. 뭐라고 말했냐면 He had never imagined, 그는 상상해 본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Imagine에다가 동사 밑줄. Imagine 나오면은 목적어 자리에는 누구 나온다고 했어요? 오늘 배웠지. SFCD 게임을 연습하다, 상상하다, 상상하다 뒤에는 ing다. Being, 정답은 being. Being able to visit, 방문할 수 있다는 것을 상상해 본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Such remote countries, 그렇게 멀리 떨어진 나라들을. Remote라는 형용사는 멀리 떨어진, 외딴이라는 뜻입니다. 16번에 문맥과 어법에 맞게 고쳐 써라. The country's official policy, 그 나라의 공식 정책은 is 동사 to refuse에다가는 보어 C 거절하는 겁니다. 뭐를 거절하는 거냐면은 negotiate는 협상하다라는 뜻인데 refuse에다가 밑줄 쳐보세요. refuse라는 동사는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를 써야 돼요? to부정사를 써야 돼요? refuse는 오늘 배운 거에 refuse 없었지. to를 써야 되겠죠. To negotiate, 협상하는 것을 거절하는 것입니다. 누구와의 협상? With terrorists, 테러리스트들과의 협상. Under any circumstance, 어떤 상황에서도. 17번에 He said, 그는 말했습니다. 뭐라고 말했냐면 he would sue. 자, 우리 sue에다가 동사 뜻 써놓을까요? sue, 고소하다라는 뜻입니다. 고소하다.
그가 고소할 거라고 말했습니다. 누구를? The vet. Vet는 어떤 직업을 가진 사람이에요? Vet는 vet. 수의사죠. 수의사. 수의사를 고소할 거라고 말했습니다. For 동그라미 치고 왜냐하면 misdiagnosis. 우리 diagnosis라는 명사가 진단이란 뜻이잖아요. 그러면 앞에 mis가 들어가기 때문에 잘못한 진단을 뭐라고 하죠? 오진이라고 하죠. 오진. 잘못된 진단. 오진 때문에 수의사 고소할 거라고 말했습니다. 자, 근데 그 오진이 어떤 오진이냐면은 which 동그라미 치고 misdiagnosis를 꾸며주세요. 그 오진은 eventually 결국에 led to에다가 V 이끌었습니다. 뭐를 이끌었냐면은 his dog's death, 자신의 개의 죽음을 이끌었습니다. And yesterday, 그리고 어제 그는 실제로 do. 자, 그럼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일반 동사를 대신해주는 동사, 만약에 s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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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e 계속 쓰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일반 동사를 대신해주는 동사는 do, does, did라고 배웠죠. 근데 어제 했다라는 얘기니까 어제 고소했다라는 거는 뭐로? did로 대신해 줄 수가 있다. 그리고 어제 그는 실제로 고소했습니다. 정답은 did가 들어간다. did는 sue 동사를 과거 시제로 써준 거죠. <clears throat> 18번에 they saw. 자, saw 동사 밑줄. 그들은 봤습니다. 무슨 동사예요? 지각 동사죠. 그들은 봤습니다. garbage에다 목적어. 그럼 garbage가 쓰레기지. 쓰레기가 leave. leave는 내버려 두다란 뜻이잖아. 그럼 쓰레기가 내버려 둔다야, 아니면 내버려진 거야? 내버려진 거죠. 능동, 수동? 수동, PP. 정답은 PP, left로 써준다. 그들은 쓰레기가 내버려진 걸 봤습니다. 어디에? On the side of the road. 그 도로 한쪽 편에. 19번. 자, 오늘 배운 겁니다. The country made it, made it을 밑줄 친다. Made it. MBCFT, make, believe, consider, find, think 뒤에 it이 나오면은 이 it은 무슨 가능성이 높다? 가목적어의 가능성이 높다. 이 동그라미 치고 가목적어. 그러면 easier 이게 보어 C가 되겠죠. For the unemployed는 가로 묶어버리고 의미상 주어. 누가 들어가야 돼? 진짜 목적어 to receive가 들어가야 되겠죠.
자, 해석 어떻게 하는지 해볼까요? 그 나라는 made it easier, 더 쉽게 만들었대. For the unemployed는 어떤 사람들이다? 실직자들이지. 고용되지 않은 사람들이니까 실직자들이잖아. 실직자들이 to receive 진목적어지. 받는 걸 쉽게 만들었대. 뭘 받는 걸? Unemployment benefits. 실업급여를 말입니다. 직장에서 잘려도 요새 코로나 때문에 직장에서 잘리고 돈 못 벌어도 코로나 재난지원금 주는 거잖아. 20번을 보죠. 자, 동사 찾으세요. 가연아, 동사 누구?
맞아요?
Encourage. 그러면은 encourage에다 밑줄치고 encourage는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나올 때 목적격 보어 자리에 누구 쓴다 했었죠? 누구? 지각동사 아니고 사역동사 아니고 준사역동사 아니고 유발성동사 아니니까 to부정사 쓰면 되겠지. To spend. 정답은 encourage 동사 people 목적어 to spend 보어 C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넘겨가지고 우리 페이지 112페이지. 요거 간단하게 하고 마칠게요. 영어에서 등위 접속사라는 거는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and, or, but, for, so 이렇게 등위 접속사는 총 다섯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이게 이름이 왜 등위냐면은 등자가 같을 등자잖아. 그다음 위는 자격 위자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자격을 접속, 연결해주는 품사라고 해서 등위접속사예요. 즉 앞에 있는 A와 뒤에 있는 B가 같아야 된다는 거죠. 이걸 무슨 구조라고 한다? 병렬 구조라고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 병렬 구조라는 거는 자, 앞에가 만약에 단어가 나왔어요. 그러면 뒤에도 뭐가 나와야 돼? 뒤에가 단어가 나와야 돼. 앞에가 구가 나왔어. 그럼 뒤에도 뭐가 나와야 되고? 단어가 나왔는데 구가 나와야 되고. 그러니까 만약에 앞에가 명사구야. 그럼 뒤에도 명사구. 앞에가 전치사구야. 그럼 뒤에도 전치사구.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거야. 앞에가 절이 나왔다. 뒤에도 똑같이 절이 나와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뜻은 뭐 다 알고 있지만 정리를 해보고 and가 나오면은 그리고 그래서 앞에랑 뒤에랑 내용 똑같죠. or가 나오면은 또는 중에서.
But이 나오면은 그러나 하지만. 앞에랑 뒤랑 내용이 이제 반대가 되겠죠? 이 but이 나왔을 때만 앞에 플러스면은 뒤에는 마이너스가 된다. For는 무슨 뜻이야? For는? For는 왜냐하면 뭐 때문에. 왜냐? 뭐 때문에. 그럼 얘는 관계가 어떻게 돼요? 앞에가 결과가 나오고 뒤에가 원인이 나오겠죠. So 그래서 그 결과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 이건 이제 for랑 반대죠. 앞에가 원인이 나오고 뒤에가 결과가 나온다. 문법 문제 풀 때, 어? 문법 문제 풀 때 만약에 보기 4번에 뭐 이렇게 딱 밑줄이 그어져 있는데 그 앞에 and가 나왔다. 그 앞에 or가 나왔다. 그 앞에 but이 나왔다. 뭐 이런 게 나오잖아. 그럼 100% 이 문제는 무슨 문제냐? 이 문제는 무조건 병렬 구조 문제입니다. 병렬 구조 문제. 병렬 구조 문제는 반드시 해석이 필수다. 해석을 정확하게 해야지만이 문제를 맞출 수가 있다. 그러니까 병렬 구조 문제는 난이도가 높은 편에 속해요. 왜냐? 앞에 있는 A를 찾고 뒤에 있는 B랑 맞춰봐야 되니까. 이게 A인지 이게 A인지 이게 A인지 동사인지 명사인지 to부정사인지 동명사인지 맞춰봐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연습을 해보는 건데 간단하게 4개 문제 한번 아, 4개가 아니라 6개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1번에 find냐 found냐 골라라. 그 앞에 and 세모. 자, 그러면 병렬 구조 문제잖아. 맞지? Looked around에다가 A, looked around A. 그럼 뒤에도 똑같이 과거 동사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found가 들어가야 되겠죠. 2번에 sailing이냐 to sail이냐 바로 앞에 and 보이지. 그러니까 이 and 때문에 또 병렬 구조 문제야. 자, 해석을 해봐야 된다고 했지. 왜냐? to인지 ing인지 찾아야 되니까. 근데 여기는 문제가 좀 쉽게 나왔어요. 왜냐? 앞에 to가 없죠. 자, 일단은 해석해 봅시다. I have dreamed about. 나는 꿈꿔왔다. Buying an old sailboat. 낡은 보트를 사는 것을 꿈꿔왔다. Buying의 A라고 체크. And 뒤에도 sailing, ing가 나와야 되겠죠. 그리고 세계를 항해하는 것을 꿈꿔왔다. 3번에 building이냐 build냐 골라라. 앞에 or가 나왔으니까 병렬 구조 문제다.
자, 해석해봐야 된다 했죠? The city, 그 도시는 needs to train, 훈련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More police officers, 더 많은 경찰관들을 말입니다. 또는 자, 앞에 to train에다 A, to train에다 A. 그러면 뒤에도 to build가 나와야 됩니다. 근데 to는 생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build에 B 적으면 되겠죠. 그리고 지을 필요가 있습니다. Safer housing, 더 안전한 주택을 지을 필요가 있습니다. 4번에 the process of recycling, 재활용하는 과정은 was both A and B입니다. Both A and B. 자, 그러면 confusing의 A라고 적는다. Confusing은 품사가 명사예요, 형용사예요? Confusing은 혼란스러운이란 뜻이잖아. 그러면은 명사야, 형용사야? 형용사죠. 자, 그럼 그 뒤에 cost가 정답이냐 아니면 costly가 정답이냐 골라야 되는데 여러분들 그 ly가 붙으면은 다 부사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cost라는 명사 뒤에 만약에 명사 뒤에 ly가 붙으면은 이거는 형용사 됩니다. 즉 costly라는 애는 형용사예요. 무슨 뜻이다? 비싼이라는 뜻입니다. 비싼. 정답은 형용사 costly가 답이 되겠죠. 혼란스럽기도 하고 costly 비싸기도 하다. 5번에 ignore가 맞으면은 O, 틀리면은 X입니다. 자, 앞에 보니까 were sitting, were sitting의 밑줄, were sitting. 자, 그러면은 뒤에도 뭐 나와야 돼? Ing 나와야 되겠지. Were ignoring 나와야 되는데 were는 생략이 가능하니까 ignoring으로 바꿔줍니다. X. 6번에 자, 이거는 not 세모 but 세모 쳐놓는다. not 세모 but 세모. 그러면은 not A but B죠. 무슨 뜻이다? Not A but B는 not A but B는 A가 아니라 B다. A와 B가 똑같아야 됩니다. 앞에 A가 누구 나왔어요? To win에다가 A, to win A. 그럼 뒤에도 to 부정사 나와야 되겠죠. 정답은 우리 to participate로 바꿔준다. 앞에랑 뒤랑 똑같아야 돼요. 아, 근데 to participate 나와야 되는데 to는 생략 가능하잖아. 그러니까 to participate도 맞고 그냥 participate도 맞는 거야. 오, 잘 쓴 겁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 112페이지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질문 없죠?